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에코프로 에이치엔을 가지고 왔습니다. 어, 오늘 상한가 이쁘게 마무리 지었죠? 자, 그래서 지금 어떠한 일들이 이 에이치엔에서 보여지고 있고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핵심 내용은 어떤 게 있는지 여기에 집중해서 하나씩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들어보시고 도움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올라간 이유를 보니까 어, 이제 어떤 소식이 들려오게 되었냐면 막둥이왕 간의 신사업 추진 에코프로에이치엔 이십이 퍼센트대 상승. 그러니까 지금 무언가를 진행한다라는 건데 어떤 내용이 핵심이냐. 어, 증권사 애널리스트를 대상으로 한 컨퍼런스 콜에서 어, 지금 어떠한 계획을 발표를 했냐면 양극 소재 관련, 그러니까 양극재죠. 이쪽의 value chain 확대를 위해서 리튬염을 활용해 전해액 첨가제, 그러니까 전해질에 들어가는 거겠죠. 이걸 생산할 예정이며 아울러 양극재가 담기는 용기인 도가니와 양극재 에너지 밀도 향상을 위한 첨가물, 도펀트 등도 생산할 예정이다라고 하거든요. 그런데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필요해요. <laughs> 어, 그잖아요. 지금 이 순간에도 쓰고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거를 그룹 내 내재화를 통해서 실적을 극대화하겠다, 이렇게 밝힌 거나 마찬가지 생각할 수 있는데, 근데 이제 이게 정말 메리트가 있다라고 보여주는 게 뭐냐면 이차전지에서 항상 하는 얘기가 그거잖아요. 수율 맞추기 힘들다라는 부분과 함께 이 원가율 관련해가지고 계속해서 경쟁 들어간다. 지금 중국에서 계속 치고 들어오고 있으니까요. 자, 근데 수율 같은 경우에는 결국 테스트를 많이 해야지 잡을 수 있는 건데, 근데 혼자서 맨 땅에 이걸 만든다라고 해가지고 테스트가 다 잘 될 가능성이 높을까요? 안 돼요. 근데 관계사가 이렇게 에코프로 비엠이면은 그냥 협력 맺어가지고 테스트 굉장히 수월하게 진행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수율은 자연스럽게 올라오게 될 거예요. 그리고 내재화를 하는 만큼 가격적인 메리트도 솔직히 생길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 판매 대수는 자연스럽게 여기에 의존될 가능성이 높을 것이고 어떻게 보면 보장이나 마찬가지다. 그러면 여기에서 조금 떨어진 부분은 이 전해액 첨가제 이 정도로 볼 수 있는데, 근데 그러면 오케이 전해액은 괜찮다라고 치는데 솔직하게 얘기해서 에코프로비엠이 이거 두 개를 하는 게 훨씬 더 좋을 수도 있었다라고 생각은 할 수는 있는데, 근데 이제 에이치엔 주주 입장에서는 나눠준다는데 안 받을 이유도 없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성공 가능성이 높은 연구다라는 생각을 하시면서 보시는 것도 상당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금 에코프로 머테리얼즈 전구체 생산해서 이제 납품하는 이 기업 상장한다라고 얘기하잖아요. 그건 이미 완성이 됐기 때문에 그만큼의 평가는 힘들더라도 그 언저리 아래까지는 어느 정도 높은 평가가 연결되지 않을까 싶네요. 그러면 이런 부분 때문이라도 현재 이차전지 관련되어 있는 여러 가지 뉴스가 꾸준하게 나오게 된다면 에이치엔 이 관련 종목들 대비했을 때 올라간 게 많이 없기 때문에 한 번에 몰아서 올라갈 가능성이 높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 거기에다가 지금 시가총액이 일조대인데 근데 알아야 되는 게 이차전지로 엮이는 종목들 막 오조, 십조 이상은 막 쭉쭉 가지 않나요? 그러면 이 종목의 입장에서는 어, 이것도 마냥 불가능한 건 아닐 수도 있겠다라는 거 머릿속으로 감안을 하면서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 이전까지는 그냥 친환경 사업했다면 이제는 진짜 이차전지 value chain에 에이치엔 역시 들어가게 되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거니까요. 자, 그러면 수급이랑 차트 한번 보도록 하자면 어, 일단 수급적으로 놓고 봤을 때 오늘 굉장히 많이 돈 들어오고 있죠. 자, 그러면 이 수급이 꾸준하게 이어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걱정하지 말고, 예, 이거는 그냥 가만히 홀딩을 하더라도 상당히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홀딩을 하다가 일정상으로 우리가 보기 괜찮은 게 뭐가 있을까 하면은 어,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상장 일정 다가오게 된다면 어, 그때 어느 정도 탈출을 생각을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근데 그게 아니더라도 이 수급이 계속 들어오게 된다면 추가 상승 가능하다. 자, 그런 다음에는 이제 차트를 봐야 되는데, 어, 여기서 저는 개인적으로 일단은 여러분들 어디 도착하면 팔아야지 이 생각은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제 막 올라가기 시작을 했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볼린저 밴드 상단을 타고 올라가면은 계속 갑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현재 위치에서 이제 막 볼린저 밴드 상단을 올라탔기 때문에 여기 볼린저 밴드 상단 이탈을 안 한다면 굳이 매도할 이유가 없는 거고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급등한 거 먹지는 못하더라도 여기를 이탈했을 때 팔면은 아래 이런 데서 사서 이런 데서 판다 하면은 어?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서 판다? 이건 가능하겠는데 라고 생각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이렇게 빠지면 기본 십일선까지는 이탈되는 모습이 보여지니까 여러분들 취향에 맞춰서 한번 보셔라 라는 거죠. 자, 그러면 어 이제 이해를 조금 제가 이제 안 되게 말씀드린 부분이 있는 것 같아서 총정리 해가지고 보시기 편하게 정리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자면, 일단 첫 번째 나오는 뉴스가 너무나도 훌륭하다 보니까 지금 관련 업계의 다른 종목들과 비교했을 때 높은 평가를 받을 수밖에 없다. 그렇기에 이 부분만으로도 현재 추가 상승 가능성 높아지고 있다. 그리고 두 번째, 수급에서 외국인 기관 들어와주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굳이 매도할 이유 없을 것 같고, 그런 상황에서 목표가를 어디로 정한다? 이런 건 하지 마시고 지금 저항 다 뚫었습니다. 이 볼린저 밴드 상단 그냥 이탈하기 전까지 홀딩하도록 하자. 그리고 이탈하게 된다면 십일선까지 빠질 수 있는데, 근데 볼린저랑 십일선이랑 갭이 멀면은 어, 떨어졌을 때 엄청나게 빠질 거 아니에요. 그래서 만약에 이걸 보면서 이제 전략을 짜게 된다면은, 어, 목표가는 보지 말고 보되, 만약에 이제 볼린저 밴드 상단에서 이탈하잖아요. 그럼 거기서 매도를 했다가 십일선에서 다시 한번 지지대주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여기서 매수를 하는 겁니다. 그런 다음에 다시 볼린저 밴드 상단까지 가는지 보고 돌파하면 추가적으로 이제 급등하는 거 보고요. 만약에 돌파 못한다면 거기서 정리를 하는 거죠. 근데 만약에 십일선에서 그대로 빠지면 어떡하냐? 그럼 빠르게 손실 조금만 보고 정리한 다음에 이십일선까지 빠지는 거 봐야 됩니다. 근데 만약에 이십일선까지 빠지게 된다면 어떻게 된다? 볼린저 밴드 상단 찍고 중앙선 돌파하면 볼린저 밴드 하단까지 간다. 그래서 이제 이 상승 흐름을 최대한 이용을 하는 전략을 하나씩 생각을 해보자라는 거죠. 그리고 이러한 부분은 제가 향후 영상에서도 또 말씀드릴 테니까 일단은 볼린저 밴드 상단 이걸 최우선적으로 이탈하지 않는다면 홀딩 기본적으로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에코프로에이치엔 분석을 마쳐봤는데 어떻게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을지 모르겠습니다. 잘 봤다라고 생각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 외에도 제가 이제 멤버십 관련해가지고 계속 바이오 밀고 있다, 그리고 이제 올해 하반기 곡물 밀고 있다 얘기 드리고 있잖아요. 제가 어떤 거 보고 있는지 참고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 멤버십도 고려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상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이었고요. 여러분들 모두 주말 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